갤럭시 에스 이십이 발매가 이제 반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인지 갤럭시 에스 이십의 정보도 대략 반 정도 공개된 상태인데요. 그럼 현재까지 공개된 갤럭시 에스 이십는 어떤 새로운 모습을 하고 있는지 지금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티엠아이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갤럭시 에스 이십의 정보는 샘모바일과 폰아레나 등 여러 유출 정보를 정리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면 크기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디스플레이는 전작보다 작아질 예정인데요. 에스 이십이는 육 점 공육 인치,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은 육 점 오오 인치, 그리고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육 점 팔일 인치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전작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육 점 이 인치, 육 점 칠 인치, 육 점 팔 인치와 비교해 대략 영 점 일 인치 이내의 차이로 다소 작아진 크기인데요. 전문가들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새로운 디자인과 바뀐 부품 설계에 따라 화면 크기가 변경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에스 이십일과 마찬가지로 울트라는 다른 모델과 디스플레이가 조금 다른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화면 주사율, 즉 화면을 깜빡이는 게 일 초당 최대 백이십 번까지 깜빡입니다. 화면 깜빡임의 횟수가 높을수록 더 부드러운 화면과 터치감이 느껴지는데요. 그러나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에스 이십이와 다르게 디스플레이에 엘티피오라는 최신 기술이 사용되어 화면 주사율이 높을 필요가 없는 정적인 화면일 때 자동으로 일 초당 열 번까지 깜빡임을 낮춰서 배터리를 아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 이십이 모델 역시 정적인 화면일 때는 일 초당 사십팔 번까지 깜빡임을 낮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으로 배터리의 차이를 체감하기는 쉽지 않으며, 또한 울트라와 에스 이십이의 가격의 차이도 있으니 에스 이십이 시리즈 간의 디스플레이의 품질이 다른 부분은 어느 정도 납득할 만한 수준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소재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후면 소재가 다른데요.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후면에만 글래스 소재가 적용되고 에스 이십이의 후면엔 폴리카보네이트 소재, 즉 플라스틱 소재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최근 삼성은 갤럭시 S 시리즈의 판매량을 높이기 위해 울트라 버전과 일반 버전과의 급 나누기를 통해 가격의 다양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에스 이십일 시리즈처럼 후면 소재의 차이를 두어 에스 이십이 모델의 가격을 울트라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책정할 예정입니다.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에스 이십이에는 이전 에스 이십일보다 개선된 플라스틱 소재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칩셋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서는 엑시노스 이천이백 칩셋과 스냅드래곤 팔백구십오 칩셋이 국가와 지역별로 각각 다르게 탑재되는데요. 특히 이번에 탑재될 엑시노스 이천이백은 삼성이 제작 중인 칩셋으로 그동안 부족했던 그래픽 성능을 대폭 강화하기 위해 피씨의 씨피유 업체로 잘 알려진 에이엠디와 협업하여 새로운 지피유가 탑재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지피유가 기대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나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사용되는 알디엔에이 투 기반의 기술을 활용할 예정으로 이로 인해 이전 엑시노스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개선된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섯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서는 센서 시프트가 탑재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센서 시프트란 기존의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에만 탑재되었던 기술로 기존의 흔들림 보정 방식인 오아이에스는 빛이 들어오는 통로인 렌즈의 떨림을 잡아주는 방식이었다면 이 센서 시프트는 빛을 받아들이는 이미지 센서가 직접 움직이며 흔들림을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한마디로 이 기능으로 인해 전보다 더 흔들림 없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것이죠. 만약 이 기술이 적용된다면 걸으면서 사진을 찍거나 밤에 사진을 찍어도 좀 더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디씨입니다. 최근까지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유디씨, 즉 전면 디스플레이 아래에 카메라를 숨기는 기술이 적용된다는 게 업계의 정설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곧 출시될 갤럭시 폴드 쓰리에서 이 유디씨가 적용될 것으로 알려져 당연히 그 다음에 출시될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도 유디씨가 적용될 것이라는 것이 업계 전반에 퍼진 기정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유디씨의 생산 수율이 나오지 않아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유디씨를 탑재하지 못할 거라는 소식인데요. 한마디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판매량에 맞춰서 유디씨 부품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빨라야 내년 후반기 이후에 스마트폰에 유디씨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전면에 카메라 구멍이 없는 진정한 풀 스크린 화면을 기대했던 분들이 많았던 만큼 이번 소식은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최근에 나온 루머 중에 이억 화소의 카메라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 탑재될 것이란 소문이 돌았으나 이는 실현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 보입니다. 현재 작은 센서를 가진 폰카의 그 많은 화소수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지금 사용되고 있는 갤럭시 S 시리즈의 일억 화소는 이미 폰카로서 충분하다 못해 넘치는 화소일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일억 화소의 모든 장점을 제대로 다 이끌어내지 못한 상태입니다. 초고화소에 최적화된 새로운 기술이 나오지 않는 한 이억 화소를 폰카에 제대로 쓰기에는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IT 전문 팁스터 아이스 유니버스 역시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일억 팔백만 화소 이상의 센서를 사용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언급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서는 이억 화소의 카메라 기술보다도 더 주목할 만한 점은 바로 에이엠디와 협업한 새로운 칩셋입니다. 삼성은 엑시노스의 새로운 칩셋을 출시할 때마다 동급 스냅드래곤보다 그래픽 성능이 매번 낮았던 탓에 꾸준히 지적을 받아왔는데요. 과연 이번 협업으로 얼마나 성능이 개선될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이 매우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외에도 이 칩셋의 성공이 중요한 이유는 삼성 엑시노스의 미래를 점쳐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꽤나 오랜 기간 아이폰에 탑재된 A 시리즈 칩셋을 이겨보지 못한 삼성으로서는 이 칩셋이 어쩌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애플과 점점 벌어져가는 성능 차이를 이번 기회에 만회하여 언젠가는 애플의 A 시리즈 칩셋 성능을 뛰어넘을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